경산중앙교회 김종원 목사, 성민경 사모가 그동안 교회에서 진행했던 결혼예비학교 강의와 주례 등을 정리해서 예비 부부를 위한 결혼생활 안내서를 펴냈습니다. 책 결혼을 앞둔 그대에게를 비롯해 새로 나온 책들을 이빛나 리포터가 소개합니다.
성경적인 결혼 생활을 위한 안내서 결혼을 앞둔 그대에게가 나왔습니다. 경산중앙교회 김종원 목사와 성민경 사모가 그동안 교회에서 운영했던 결혼 예비학교의 강의와 설교, 토론 주제 등의 내용을 보완해 정리한 책입니다.
무슨 공장에서 물건 찍어내듯이 그렇게 제가 주례를 하고 있다라는 죄책감이 들었어요. 이렇게 해서는 안 되겠다는 생각에 결혼예비학교라는 프로그램을 만들었습니다. 이제 생각이 조금 더 발전되어져서 결혼예비학교에 참여한 사람 말고도 도움을 줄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생각해서 결혼을 앞둔 그대에게라는 이 책을 써서 청년들에게 도움을 주고자 합니다.
책은 결혼을 준비하는 예비 부부가 결혼 생활을 잘 준비하고 아름다운 가정을 이룰 수 있도록 성경적 결혼의 원리를 비롯해 가정의 경제 문제와 성 문제, 갈등 해소 문제와 그에 대한 해결법 등을 다룹니다. 또 결혼 예배의 순서와 주례사, 다섯 부부의 결혼 생활 간증문도 함께 실었습니다. 김종원 목사는 무엇보다 결혼을 미루고 있는 미혼의 청년들이 책을 읽고 행복한 가정을 꿈꿀 수 있길 바랐습니다.
결혼은, 가정은 new world가 펼쳐지는 것입니다. 그 세계를 차일피일 미루지 말고 조금 용기를 내십시오. 그래서 신세계 안으로 들어가십시오. 하나님이 예비해 놓은 전혀 새로운 세계가 기다리고 있다라는 그 사실을 소망 가운데 바라보는 우리 모든 싱글 청년들이 되면 참 좋겠습니다.
새중앙교회 황덕영 목사가 하나님 나라를 위한 사명자로서의 삶을 강조한 책을 펴냈습니다. 책 살리는 질문, 사는 대답은 구약과 신약성서를 기반으로 하나님 나라를 위해 살아가는 사명자를 향한 하나님의 열여덟 가지 질문을 제시합니다. 책의 일부에선 죄사함의 은혜와 나의 신앙 고백 등 하나님이 각 사람을 성도로 부르신 질문들을 다루고 이 부에선 부르심과 사명의 자리 등 사명자로서의 정체성을 확인하고 결단할 수 있는 질문들을 소개해 그리스도인들이 삶의 방향을 하나님 나라로 향할 수 있도록 안내합니다. 성령의 초자연적인 은사를 강조하는 오순절 신앙을 고찰한 책이 나왔습니다. 영국 버밍엄 대학교 앨런 히트 앤더슨 교수가 저술한 책 땅끝까지는 전 세계 오순절주의의 기원과 특징, 지역적 다양성 등을 정리했습니다. 또 이러한 정리를 바탕으로 오순절주의의 미래를 전망합니다. CBS 뉴스 이빛나입니다.